멘톨에 대한 알러지 반응이 있거나 두피가 극민감성 두피를 지니고 있다라고 하면 쿨링 샴푸를 사용하는데 주의하여야 합니다. 멘톨 성분이 청량감과 시원함감을 부여해 줄 수 있지만 알러지 반응이 있는 경우에는 청량감 자체가 화상과 같은 뜨거운 느낌으로 와닿을 수가 있고요. 가려움증을 해소시키는 시원한 느낌 자체가 오히려 통증으로 전달될 수 있기 때문에 멘톨 알러지가 있으신 분이라면 쿨링 샴푸는 가급적 피해주는 것이 좋습니다. 쿨링 샴푸를 이용해 지나치게 자주 샴푸 세정을 하게 되면 쿨링 샴푸에 포함되어 있는 휘발성이 강한 멘톨이나 페퍼민트 성분 등이 휘발되는 과정에서 두피 조직의 수분을 같이 증발시키기 때문에 두피 유분과 수분의 밸런스를 무너뜨릴 수 있습니다. 이처럼 두피의 청량감과 두피 진정 효과를 줄 수 있는 쿨링 샴푸라고 하더라도 장기간 사용한다던가 본인의 두피 타입 혹은 모발 타입을 고려하지 않고 사용할 경우에는 오히려 두피 건강을 해칠 수 있습니다. 쿨링 샴푸의 올바른 사용을 위해서는 무엇보다 중요한 것이 사용 빈도입니다. 필요 이상으로 매일같이 쿨링 샴푸를 이용해서 세정을 하는 것은 유수분 밸런스를 무너뜨려서 두피 건강을 해칠 수 있습니다. 샴푸 세정 후에는 본인의 두피 타입이 변화가 있는지 체크해 보는 것이 필요합니다. 두피 타입에 변화가 생겼다 라고 하면은 사용을 즉시 중단하고 전문가와 상의하여서 나에게 맞는 샴푸제를 선택하는 것이 필요합니다.